도봉 포커스입니다. 따뜻한 겨울나기 집중 모금 캠페인의 시작을 알리고 후원자 및 봉사자들을 위한 후원의 날인 2024 사랑의 온도탑 제막식이 도봉구청 선인봉홀에서 열렸습니다. 인적, 물적 나눔 활동을 통해 지역 내 복지에 크게 기여한 사람들을 위한 표창장 수여와 2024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에 1호로 기부해준 도봉구 사회복지협의회 김용추 회장에 대한 감사장이 수여됐는데요. 매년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을 위해 지역을 누비며 모금 활동에 큰 기여를 해주는 도봉구 통장협의회장들이 2024 따뜻한 겨울나기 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 지난해 도봉구는 후원자와 지역 주민의 따뜻한 마음을 담은 성금품 1억 9천만 원을 모금했으며 올해는 2억 원을 목표로 모금 활동을 이어갈 계획인데요. 모금된 성금은 지역 내 어려운 이웃의 생계비, 의료비, 주거비 등으로 쓰일 예정입니다. 생활과 밀접한 도봉구 소식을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